성형외과장 고익수입니다. 기계박피로 여드름 흉터를 치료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오셔서 그래요. 나는 박스형인데, 나는 아이스피크인데 라고 얘기하면서 다른 데서는 아이스피크는 너무 힘들다고 그러는데 박스는 뭐 이게 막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. 되게 피부과적인 레이저로 치료하는 사람들에게 맞는 개념입니다. 기계박피는 전체적으로 패였던 박스가 됐던 우리가 재생할 수 있는 만큼의 깊이로 갑니다. 나는 요런 뾰족한 모양의 네모난 모양이 필요 없습니다. 물론 깊이 들어가면 여러분들께 다 설명 못한 수술의 아주 세부적인 테크닉들은 있습니다. 이렇게 뾰족하면 고기만 이렇게 폭 갈고 주변에서 이렇게 살들이 와가지고 덮게 하는 방법들, 뭐 이런 세부적인 방법은 있지만, 여러분들이 레이저 하는 데서 가서 이건 어렵고 이 형태는 어렵고 이런 얘기들을 저한테 와서 하실 정도로 기계박피술은 레이저와는 전혀 다른 하나의 수술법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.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면 나는 다른 흉터는 그런데 여기는 좀 걱정돼요 라고 얘기하시면, 그러면 제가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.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제가 진료하는 방식이기 때문에. 그런데 기계박피술로 그렇게 문제가 있고 안 되는 경우는 많이 없어질 정도로 기계박피의 그런 수준이 많이 엄청나게 향상이 됐으니까 걱정 말고 오셔서 이상한 형, 무슨 형, 무슨 형 얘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컴플렉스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.